내일부터 일주일간 이어지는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극장가에도 다채로운 작품들이 관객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작품성을 내세운 영화부터 명절 극장가에 빼놓을 수 없는 코미디, 또 대세가 된 애니메이션까지 황대훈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아빠 취직할 때까지. 나 테니스 포기. 당신 분재 잡지 끊고 그리고 우리 집.
어? 어?
성공적인 삶을 살다가 정리해고를 당하며 실의에 빠진 주인공 만수. 새 일자리를 찾기 위한 경쟁이 가혹해지자 극단적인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당신이 사라져야 내가 살아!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는 베니스 영화제 수상 불발의 아쉬움을 잊고 개봉 5일 만에 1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AI 시대의 잔혹동화라는 평가를 받으며 박스오피스 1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나 다음 차세대는 너희들 중에 하나여.
사직서입니다, 형님.
조직의 차기 보스 선출이 다가왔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각자 꿈을 이루고 싶은 조직원들은 보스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가 아닌 양보하기 위해 치열한 대결을 벌입니다.
이 손맛으로 전국구 제대로 한번 접수해보고 싶습니다.
이제야 내 꿈을 찾았어.
이건 차차차. 이건 탱고.
조폭 영화의 공식을 뒤집은 영화 보스는 코미디와 액션을 버무려 관객들의 명절 입맛을 자극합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코미디 보스다.
レンジ君、私の他に好きな人いるでしょ。
전기톱을 이용하는 특수한 능력으로 악마를 사냥하는 소년 덴지, 신비로운 소녀 레제를 만나 사랑을 느끼지만 잔혹한 싸움이 다가옵니다. 인기 만화 체인소맨의 극장판 애니메이션으로 귀멸의 칼날이 주도했던 일본 애니메이션 열풍을 이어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40년 만에 극장판으로 돌아온 나쁜 계집애 달려라 하니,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연애 편지 등 국내 애니메이션도 잇따라 개봉해 명절 극장가를 채울 예정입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